자, 사 강 이 경기. 자막을 잘못 썼네요. 사 강 이 경기 플라워님 대 샤르네아님.
Order select.
아, 또 랄프를 꺼내시네요. 와.
Round one, fight.
어, 랄프, 랄프 좋아지긴 했죠. 공이, 공이보다. 자, 보죠. 과연 고수한테도 통할지. <clears throat> 아스라슈. 아, 랄프 확실히 힘드네요. 어, 알덴틴. 어, 랄프가 이겼어요. 랄프가.
俺
와, 랄프가. 와, 극강화 펀치까지. 단단히 준비하고 오신 것 같은데. 와, 대박. 이거, 이거 그냥 공방, 공방 양민도 아니고 상대가 샤르네아님이거든요. 와, 대박인데요. 잡히긴 했는데.
どいつもこいつも俺。
K 대 K. 자라. 어, 잡기. 와, 자라. 이거 이대로 끝내면? 어, 와. 야, 플라워님이 이기나요, 이거?
お家に帰んな。
아, 대공 좋고요. 어, 왜 마지막 추가타 왜 안 했죠?
아, 저 백산도, 백산도 때문에 안자약발 붙는 거 좋고요. 아, 딱 백산도 쓸 타이밍인데 알아도 맞아야죠. 아, 저걸 잘 같이 맞네. 자라. 어, 이기겠는데 이거 그죠? 이번에서 끝나겠는데요? 아, 끝났네요. 어? 와, 대박. 플라워님이 일 대 영으로. 야, K가 상당히 무섭네요. 하지만 룰상 같은 캐릭터 설정이 불... 어! 또 킹 나왔어요. 랜덤 또 킹 나왔어요. 뭐죠 이거? 거의 랜덤 보고 고르나요? 좀 야비인데 이거. 어, 킹으로 상당히 활약을 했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에 이긴다면 삼 라운드 킹으로 딱 이기면 삼 대 영으로 깔끔하게 끝낼 수 있거든요. 아, 하지만 도스코이. 와, 개 아파. 와, 자기 캐. 아, 저런 말도 안 되는 게 십사기네 저거.
라운드
아, 좋, 좋네요 이거. 아, 하지만 히나코가 구석에 가면 저렇게 무섭긴 한데 저 필드에 있으면 그렇게 무섭지? 필드에 있어도 무섭네요. <laughs> 와, 와, 아, 이런, 이런 개가 죄송합니다. 샤라님 잘하시네요. 아, 거의 삼 대 이까지 가겠는데? 아, 겹치기, 공중 겹치기 잘 쓰시네요. 그래서 빨리 빠져나오면, 오, 괜찮네요 이거. 백산도 추가타. 음, 이걸 각캔 치고 나오는 게 낫죠. 아, 도스코이. 백산도 추가타로 끝. 어? 이런 실수! 실수 때문에 지면 이불킥? 아, 다행이네요.
<clears throat> 아직 할만해요. 할만하진 않네요. 그러니까 그냥 포기, 포기하긴 이른 정도죠. 어, <laughs> 야, 저게 잡히네. 우와. 우와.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. 들게 안 되고요. <clears throat> 우와, 이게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. 기본 잡기. 초필? 아, 초필은 아니지만 반격기 괜찮네요. 와, 이거 모른다. 이거 진짜 모른다. 샤르님이 킹 운영이 좋긴 하지만 지금까지 카스미를 봤을 때 할만하거든요. 게다가 이거 기 세 개이기 때문에 체력이 좀 다르면 랩투까지 보여줄 수도 있고요. 어, 지금 백산도 조심. 아, 아, 상당한 활약을 보여주셨었는데 아쉽네요. 다시 찾아왔죠, K. 이번엔 K를 잘 잡을 수 있을지. 샤르님 플레이 스타일이 약간 상대를 한번 간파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파해법을 딱 찾아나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첫 번째 판에서 이겼다고 해도 그 다음부터는 완전 역전될 수 있거든요. 지금 이렇게 패턴 파악이 상당히 빠르시기 때문에 아, 진짜 파악당한 건가요? 아까랑 완전 다른 양상이.
俺、
어, 칼대공 괜찮네요. 기 초필. 그렇죠. 기, 기는 다시 채우면 되니까. 아, 슬래시. 아, 이 사기 잡기. 낙법도 안 돼. 아, 저 사기. 애매하네요. 어? 나왔죠, 그래도. 아, 약 슬래시가 상당히 괜찮네요. 아, 강 슬래시를 딜캐를 못했네요.
終わりにしよう。
아, 말리고 있어요. 말렸어요. 말, 말렸다는 증거죠. 히트를 단독으로 쓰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데. 칼 대고 이거 잡아야죠. 잡았네요. 약 슬래시 많이 써도 되죠?
お家に帰んな。俺、
하지만 아까 같은 K 플레이를 보여준다면 지금 그렇게 낙담할 상황은 아니에요. 낙담해야겠네요. 지금 좀, 좀 어둡네요, 상황이.
どいつもこいつ
<clears throat> 아, 이거 진짜 힘든데, 상황이. 너무 힘든데. 와, 센스! 어? 와. <laughs> 갑자기 첫판, 첫 판에는 완전 삼 대 영 나오는 거 아닌가요? 이랬는데 바로 파악하고 밀고 나가네요. 아, 그 랜덤까지 안 받쳐주고 있어요. 클락. 두시반 말고는 진짜 암담한 캐릭터거든요. 어, 아까처럼 원거리 강손이랑 원거리 약발 잘 이용하면 그런 거 없네요. 사기 캐릭터. 와, 와, 침백구.
真剣勝負って素晴ら
자, 클락. 랄프 대신 클락. 자, 오, 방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알젠틴 쓸 수도 있는데 강손 알젠틴으로 좀 더 데미지 높게. 아, 두 시 반 나오나요? 아, 역가드. 와, 어떻게 나오죠 여기서? 넣어주고, 어, 픽살. 아, 초필. 이빨에 똥. 여기서 잘해야죠. 잡히지도 않아. 사기야. 두 시 반이야. 어, 좋아요. 두 반.
オタク渋いね。
어, 생각외로 클락으로 잘하고 있어요. 오, 좋아요. 어, 이것도 피스 저, 저런 거 <laughs> 너무 쓰면 안 돼요. 야, 헤이, 와, 센스까지.
그냥 간접적인 도발이죠, 저거.
ラウンド
아, 이거 아프다. 어, 이거 그냥 성공귀신으로 딜캐하는 게 어땠을까. 욕심이 있었죠. 역가드 실패하고.
光が。
어? 이러면 삼 번 대 삼 번 아닌가요? 플라워님 승산 있어요. 삼 번 싸움. 뒤는 딸리지만, 아, 강손 니김이 아직 모르죠. 니김이 조심. 자나깨나 니김이 조심. 야, 서로 눈치전. <laughs> 킹 backstep이 워낙 좋기 때문에 말리면 안 돼요. 와. 어, 이거 좋네요, 이거. 아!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오, 오, 와. 이거 맞으면 끝나는데? 백산도 맞, 아. 백산도 노릴 걸 알고 하단으로 쑥. 삼 대 일로 <clears throat> 샤르님이 올라가십니다.